중년 남자가 미치는 여자 탑 파이브. 나이 들어도 남자는 변하지 않습니다. 중년 남자들이 진짜 미치는 여자는 누구일까요? 지금 바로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멋진 여자들이 보입니다. 오 위. 잘 웃는 여자. 환한 미소 하나가 지친 마음을 단숨에 녹입니다. 사 위. 대화를 들어주는 여자. 말할 기회가 줄어드는 나이, 공감해주는 귀가 더 소중합니다. 삼 위. 자신을 가꾸는 여자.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을 관리하는 모습은 가장 큰 매력입니다. 이 위. 긍정적인 여자. 괜찮아, 잘 될 거야 라는 말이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. 일 위. 존중해주는 여자. 사회에서 잊혀져 가는 순간 여전히 남자로 대해줄 때 마음을 빼앗깁니다. 중년 남자들이 미치는 여자는 특별하지 않습니다.